난 내가 정년하기 한 삼 년 전부터 모든 과목을 토론식으로 했거든. 그러니까 되게 나도 힘이 들어. 그냥 강의하는 것보다. 그런데 이 그 미국에는 초등학생들한테 뭘 질문을 하면은 거의 모든 학생들이 다 대답한다고 손든다고. 걔들은 그래. 근데 우리는 아직은 그렇지 않더라고. 요즘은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. 그리고 이제 앞으로 뭐 사 차 산업 뭐 이런 거 얘기할 거 보면은 정말 저 이 지식을 전수한다는 건 거의 별 의미가 없어. 그래서 내가 그 얘기도 많이 하지. 요즘에나 그 국제 세미나 하는데도 뭐 그 뭐지? 피피티 자료 뭐 하라고 해서 난 그런 거 안 하잖아. 안 하는 이유가 나만이 아니라 교육학자들 중에서 일부가 동조하는 사람이 있어요. 원래 교육이라고 하는 게 이 정서적인 교통이 있어야 된다고. 그런데 그건 하나도 없이 그거 놓으면 다 그거 쳐다, 그거 쳐다보려고 하면 뭐, 뭐 스마트폰 같은 게 넘겨줘 버리지. 그걸 뭘 거기다 걸어놓고 그래? 그리고 다 그거 정리도 그거 보고 하고 말하는 사람 말이랑 정리하는 게 아니라 그거 보고 정리하더라고. 그럼 그게 무슨 교육이냐고. 그리고 지적인 내용이라고 하는 거는 어차피 지금은 정리된 게 너무 많아요. 예를 들면 내가 학생들한테 레포트를 써오라고 하면 그 레포트를 본인이 썼는지 안, 안 썼는지를 가리는데 엄청 어렵더라고. 왜냐면 하도 뭐 온갖 걸 다 뒤져가지고 컴퓨터를 <laughs> 뒤져서 해놓으니까 본인 말인지 아닌지. 근데 미국 사람들은 그 대학원에서 그 구분을 잘하더라고. 그래 왜 그게 가능한가 봤더니 이제 미국의 특징이 그게 이제 독일이랑 아주 정반대인데, 예를 들면 통계를 가르치는 사람을 보니까 그 중에서 그 아노바, 그 변량 분석, 분산 분석, 그거 가르치는 사람이 대학에서는 딱 그거 하나만 가르쳐. 통계 아무것도 안 가르치고. 그러니까 거기에 가는 거는 옛날 게 나온 것부터 거기에 관련된 모든 저널을 다 알아. 뭐 하다못해 뭐 칠십 년 전에 나온 것도 다 알아. 왜 다 아는가 했더니 대학원생들한테 전부 그걸 맨날 레포트로 내라고 하거든. 그러니까 누가 와서 옛날 거 뭐 이십, 삼십 년 전 거를 한 줄만 베끼더라도 금방 알아. 베껴낸 거야. 근데 우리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. 뭐 한 사람이 통계 가르친다면 뭐 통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르치지 그게 나눠서 안 가르치잖아. 그래도 그것만 가르치면 또 낫지. 그거 아니고 뭐 통, 평가도 가르치라, 측정도 가르치라, 그것도 해라, 무슨 연구 방법도 해라, 남, 나만 해도 한 대여섯 과목을 하잖아. 대학에서. 그러니까 그게 안 되지.
누가 하더라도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도 잘 구분하기도 어렵고. 왜냐하면 대학에, 내가 대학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교수들의 가장 큰 무기가 뭔가 하면 훨씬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입수하는 거였다고. 새로 나온 책. 그래 그때 난 미국도 자주 가서 새로 도서관에서 책도 사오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럴 필요가 하나도 없지. 가면 더 못 찾아. 여기서 찾는 게 낫지.
저는
요즘, 요즘은 그렇잖아.
하나만
그러니까 그렇게 달라, 상황이 달라졌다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옛날에 교육이라고 하면은 뭘 가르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다.
그냥 질문하는
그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된다고. 이제 교육은 배우는 교육이에요.
물론 그때는
스스로가. 그게 핵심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학생들도 예를 들면 사회에 나와서 도움이 되려고 하면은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자기가 가진 지식을 활용하려고 하면은 뭐하러 눈 감고 그걸 해결하려고 그래?
내가 아니면 내가 다 질문하고 내가 전달을 못하고 길어지고 아, 뭐 하고 나서 만 질문해.
도서관에 가서 책도 찾아보고 그렇잖아. 잘하는 사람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고 자기가 결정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때 도움이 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교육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 우리가 평가용으로는 그걸 수행평가라고 하는 거예요.
질문에 대해서는 잘
수행평가라고 하는 게 다른 의미가 아니라 그 뭐 논술로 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공부하는 과정을 스스로 학습하게 하는 거. 그걸 핵심으로 하고 그렇게 하려면 평가도 그쪽으로 가야지 그렇게 된다고. 우리 특히 상황에서는 평가가 그렇게 안 가면 공부를 이렇게 안 하니까. 그러니까 그 과정을 계속 강조를 하는 거지. 그러니까 뭐 논술로 쓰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뭘 주, 과제를 주면은 그걸 가지고 뭐 도서관에서 찾고 또 나이 많은 사람한테 물어보고.
굉장히 지금.